우리가 과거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으로 향했듯 여러 나라에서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땅을 밟고 있는데요. 그 코리안 드림을 이룬 사람들의 사례가 유명 유튜버와 언론 등을 통해 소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한국에서 살았던 적이 있는 방글라데시의 어느 사업가는 월드컵을 맞아 기상천외한 응원을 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그의 한국을 향한 응원은 비비씨에서도 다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조국에 돌아간 뒤에도 여전히 식지 않은 그들의 한국을 향한 애정에 대해 알아봅시다. 방글라데시의 반샤람푸르라는 마을의 다리. 자세히 보면 우리에게 너무도 익숙한 문양이 눈에 띄는데요. 다름 아닌 태극기. 삼 점 이 킬로미터라는 어마어마한 길이로 다리를 수놓은 이 태극기 띠가 있는 반샤람푸르는 코리아타운도 한국과 연관이 있는 무언가가 있는 곳도 아닙니다. 그래서 영국의 비비씨도 방글라데시의 시골 마을에 난데없이 나타난 기나긴 태극기 띠에 대해 보도했는데요. 그럼 대체 누가 이걸? 그 주인공은 아부 코시르라는 현지 사업가. 이름부터 한국인도 아니고 생긴 것도 한국과 혈통적인 연관이 있을 것 같지 않은 이 사람이 이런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영연방 국가답게 방글라데시는 크리켓에서는 강국이지만 축구 실력은 그러지 못해 아직까지 월드컵 본선에 나간 적이 없는데요. 그래서 방글라데시에서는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인지 월드컵 때면 자기 집 외벽을 응원하는 나라를 상징하는 색으로 칠하거나 그 나라의 국기를 걸곤 합니다. 대다수 사람들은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등 대형 스타들이 뛰는 축구 강국을 응원하는데요. 그 열기가 너무나 뜨거운 나머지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때는 리오넬 메시와 네이마르 팬들끼리 싸움이 붙어서 병원에 실려갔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코시르가 다리를 기나긴 태극기 띠로 장식한 것도 그런 응원 문화의 일환이라 할 수 있는데요. 과거 한국에서 일하면서 한국 축구팬이 되었던 그는 월드컵에서 한국을 응원하기 위해 삼 점 이 킬로미터의 기나긴 태극기 띠를 만들어 달라고 재단사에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완성까지 이 주가 걸린 이 태극기 띠를 위해 코시르는 자기가 갖고 있던 망고 농장을 파는 등 막대한 돈을 써야 했는데요. 그가 이런 일회성 이벤트를 위해 큰 돈을 쓸 수 있었던 건 한국에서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사업이 성공한 덕입니다. 코시르는 한국에서 십오 년 동안 전화기 등 중고 전자기기의 부품을 긁어낸 다음 녹여서 금을 추출하는 일을 했는데요. 그 일을 하면서 쌓았던 노하우를 발휘해 방글라데시에 돌아간 뒤 보석 사업을 해 농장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벌었던 겁니다. 한국에 가서 자신의 삶을 바꾼 코리안 드림의 한 예라 할 수 있지요. 그런 코리안 드림의 사례는 방글라데시로부터 멀리 남쪽 인도양에 있는 섬나라 스리랑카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최근 인기 유튜브 채널 히철리즘을 통해 소개된 수다스라는 사람인데요. 그도 코시르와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일했던 경험을 살려 조국에서 사업가로 성공한 사례입니다. 수다스는 수원에 있는 공장에서 십 년 동안 일하면서 에스케이텔레콤의 자회사를 통해 국제전화 서비스 홍보 등의 부업도 하는 등 바쁜 생활을 했는데요.
그러면서도 남은 시간에 유튜브에 아이폰을 직접 수리하는 영상을 올리는 등 자신의 손기술을 갈고 닦는 걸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갈고 닦은 기술을 바탕으로 현재 그는 핸드폰 수리는 물론 자동차 수리까지 하는 등 스리랑카에서 사업가로 성공했는데요. 사업으로 번 돈을 가지고 한식당까지 차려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요리도 하고 소스까지 만든다고 하는데요. 괜히 한국에서 십 년 동안 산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수다스는 스리랑카에 돌아온 지금도 한국에 대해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여러 회사와 함께 일하면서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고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라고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 않았냐는 질문에 그런 적 없다고 했는데요. 오히려 회사에 있던 사람들이 자신을 많이 도와줘서 감사했다고 합니다. 한국에 대해 그런 좋은 인상이 있으니 한식당도 차리고 직접 요리도 하고 그러는 거겠지요. 수다스처럼 코시르도 한국에서의 삶에 대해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데요. 한국에서의 삶과 문화가 마음에 들었는지 당시 조국에 있던 아내 사비나에게 항상 한국에 관해 이야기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비나도 본인은 아직 한국에 가보지 않았지만 한국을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사비나는 남편이 말해준 한국 이야기를 무척 좋아한다며 한국은 내가 가장 방문하고 싶은 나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어렵게 모은 돈으로 마련한 농장까지 팔아가며 대형 태극기 띠를 만들어 한국을 응원하려는 게 설명이 안 되는데요. 십오 년 동안 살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현재의 삶을 이룩했다고는 해도 엄밀히 말해 남남인 나라인 걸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이것도 코시르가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었는지 알면 충분히 그럴만하다 생각하실 건데요. 다른 것도 아닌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직접 경험했으니 말입니다. 그때를 직접 겪어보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당시의 열기는 말로 일일이 표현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는데요. 길거리는 물론이고 절이나 교회 등 종교시설, 심지어는 장례식장에서도 모두가 대한민국을 응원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골을 넣기라도 하면 모두가 소리치며 환호하고 서로 얼싸안고 기뻐했는데요. 이때만큼은 자기 차에 모르는 사람이 올라타서 방방 뛴다고 해도 뭐라 하지 않았을 정도로 온 나라가 축제의 도가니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 광경을 직접 보고 듣고 느낀 코시르의 감회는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도 다른 한국인들처럼 대한민국을 열렬히 응원했고 이를 계기로 한국 축구를 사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선수로는 당시 월드컵 대표팀에도 선발되었던 윤정환을 꼽았는데요. 윤정환은 월드컵 본선 경기에는 출전하지 못했지만 제이리그의 세레소 오사카 이적 전에는 K리그 최고의 테크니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던 선수입니다. 코시르도 윤정환의 테크닉에 반했던 건데요. 그는 윤정환은 정말 뛰어난 선수였다며 선수에서 감독이 된 지금도 윤정환에 대한 변치 않는 팬심을 과시했습니다. 그 시절 겪었던 한국 축구와 붉은 악마의 열정과 투지를 조국에 돌아가서도 잊지 못해 초대형 태극기 띠까지 만들어 한국을 응원하고 있는 건데요.
이는 방글라데시 사람들 관점에서도 아주 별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에서는 월드컵 때 한국을 이렇게까지 응원하는 사람을 보기 힘든데요. 세계 축구계 최고의 스타인 메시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네이마르가 건재하고 이들이 속한 아르헨티나와 포르투갈, 브라질에는 다른 스타 선수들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월드컵 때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응원하는 팀들도 대부분 이쪽인데요. 그런 팀들을 놔두고 홀로 한국 응원하겠다고 농장까지 내다 파는 코시르는 기인처럼 여겨지는 겁니다. 동네 이웃인 모하마드 아카시의 시각도 별반 다르지 않은데요. 그는 코시르가 한국을 응원하겠다고 삼 점 이 킬로미터짜리 태극기 띠를 만든 것에 대해 부부가 한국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겠다고 너무 많은 돈을 썼다며 정말 미친 짓이라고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남들은 아파트 벽을 브라질 국기 같이 칠하거나 아르헨티나 국기 내거는 걸로 끝내는데 응원하겠다고 다리 하나를 통으로 장식할 수 있는 태극기 띠를 개인 차원에서 만들었으니까요. 그것도 농장까지 팔아가면서 그랬으니 말입니다. 메시 응원하겠다고 강남에 있는 아파트나 빌딩 하나 판다고 하는 사람이 나온다면 우리가 그 사람한테 보일 반응과 똑같은 거지요. 그러면서도 아카시는 그런 코시르 부부의 열렬한 한국 사랑을 안 좋게만 보지는 않았습니다. 거액을 들여 태극기 띠를 만든 것에 대해서 미친 짓이라면서도 그래도 다리 위에 이어진 태극기 띠를 보려고 많은 사람이 우리 마을에 온다고 좋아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국경일이나 기념일이 아니면 쉽게 볼 수 없는 광경을 방글라데시의 시골 마을에서 볼 수 있으니 호기심에 발걸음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흔히들 말하는 랜드마크로 기능하고 있는 셈인데요. 한 부부의 한국 사랑에서 시작된 태극기 띠 만들기가 반샤람푸르라는 마을을 온 세상에 알리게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코시르 부부는 남들이 자신들을 어떻게 보든 한국에 대한 응원을 이어갈 생각인데요. 사비나는 우리는 한국을 사랑한다며 우리는 한국을 응원하고 그들의 승리를 위해 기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코시르도 모든 경기에는 승패가 있다. 나는 그저 한국을 응원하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이 패하더라도 나는 한국을 응원할 것이라며 경기의 승패와 무관하게 한국을 응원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한국인인 우리 스스로도 우리가 우루과이, 포르투갈, 가나 등 강팀이 즐비한 에이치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아직 확신을 갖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지만 코시르의 말처럼 패하든 이기든 우리는 대한민국을 응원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계속 간직할 겁니다. 우리가 지고 있다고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경기장을 나가는 그런 추태를 보이지 않는 것. 결과가 어떻게 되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수들을 향해 박수를 치고 응원하는 그런 자세야말로 지금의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남들이 이상하게 봐도 우리를 응원하는 마음을 나타냈던 코시르 부부처럼요.
이제 정말 우루과이와의 조별리그 첫 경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우리 팬들은 끝까지 대표팀 여러분을 응원할 겁니다. 코시르 부부처럼 우리나라에 대한 추억과 애정을 가진 외국인 중에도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이들이 많은데요. 그 응원에 힘입어 다시 한번 사 년 전 카잔의 기적처럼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